오늘 복귀할 경기는 T1과 제타의 1세트 일리오스입니다. 먼저 이 경기에서는 T1이 선ban으로 상대 탱커가 베르나르 선수다 보니까 일리오스라는 맵에서 디바ban을 가져갔고요. 그걸 본 제타 입장에서는 당연히 상대가 디바를 밴하고 윈스를 쓰게 될 경우 끌려다닐 수밖에 없다 보니까 아나를 밴하면서 윈스턴을 이제 간접적으로 밴을 하면서 두 팀의 조합이 이런 식으로 나뉘었습니다. 우선 제타 디비전 같은 경우에는 오리사의 캐서디를 넣고 버티면서 상대의 메인탱을 세게 쳐내는 형태의 조합을 선택을 했고요. 반대로 T1 같은 경우에는 동학 선수가 이 맵에서 윈스턴 말고 레킹볼 또한 가능하다 보니까 레킹볼을 넣고 극단적으로 poking하는 형태로 두 팀의 조합이 완전히 갈렸습니다. 사실 저런 식으로 poking하는 조합과 받아치는 조합이 바뀌게 되면 결국 딜각에 따라서 승패가 좀 나뉘게 되거든요. 동학 선수가 얼마나 잘 살아남아서 흔들어주고 홀딩을 해주느냐, 그만큼 시간을 벌어준 동안 일리아리를 넣은 그리고 프레아를 넣은 T1이 얼마만큼의 결과물을 낼 수 있느냐의 싸움인데, 이날 이 경기에서 동학 선수가 1, 2라운드 모두 포함해서 일리오스에서 2death밖에 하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안정적으로 레킹볼로 시간을 잘 끌어줬고요. 그리고 제스 선수가 만약에 트레이서였다면 상대방의 캐서디나 바티브리 상대로 좀 떴을 텐데 제스 선수가 시메트라를 통해서 이 왼쪽 방을 잠그고 poking을 해준 것 또한 굉장히 컸습니다. 사실 지금 제타의 조합이 할 수 있는 선택지는 이 외곽 방향으로 돌아 들어가는 수밖에 없거든요. 일리오스 중에서도 페어는 모든 쟁탈전 중에서도 가장 긴 형태의 전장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느리고 poking에 취약한 조합을 들고 나왔을 때 쓸 수 있는 동선이 우측 동선을 타서 최대한 프라우드 선수나 스큐 선수 혹은 비질란트 선수의 poking에 노출되지 않는 개활지가 아니라 우측 heal pack방을 끼고 가는 루트고요. 그렇게 될 경우 지금 이 구간과 함께 이제 추후에 베르나르 선수가 거점 부분에서 지금 색칠하고 있는 영역으로 전개를 해주면서 거점 홀딩을 해주고 인원들이 벽에 붙어서 poking각을 안 주면서 베르나르 선수를 케어하는 형태로 운영을 해야 되거든요. 이 경우 거점 쪽으로 나가게 되면 거점 형태가 분지기도 하고 poking에 그대로 노출되는 형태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변수를 보려면 지금 제스트 선수가 쥐고 있는 이쪽 방 영역을 통해서 이런 식으로 우회하는 방식이 필요하거든요. 제스트 선수가 평상시에는 이 맵에서 트레이서를 많이 썼지만 이날 제타의 조합이 너무 뻔하게 저런 식으로 바티브리에 캐서디를 넣고 누를 게 뻔하다 보니까 트레이서로 볼과 함께 힘들게 고개를 하는 것보다 아예 시메트라를 들고 본인도 poking을 하고 왼쪽 방을 잠그는 형태로 운영했던 게 제대로 먹히게 됩니다. 베르나르 선수 입장에서는 이 시메트라를 잡기 위해 좀 과감하게 질러서 불사를 깔고 인파이팅을 해보지만 이미 체력이 너무 많이 깎인 상황인데다가 결국에 시메트라의 감시포탑이 살아있는 곳으로 들어가는 구도였기 때문에 교환비에서 성공하지 못하고 베르나르 선수가 무너지게 되면서 아무래도 이제 뭉쳐야 강한 제타의 조합이 살아남기엔 어려웠죠. 지금 보면 플로라 선수가 킬을 내주는데 결국 거점 분지 형태에서 안 좋은 상황에서의 상대 프레아, 일리아리 그리고 시메트라 상대로 맞는 구도가 됐기 때문에 일방적으로 좀 딜교환을 안 좋게 당하면서 결국 맞프레아로 바꾸게 되고요.
이렇게 되면 제타 디비전 입장에선 결국 얼마만큼 우리가 잘 나가서 안 맞고 우측 동선을 타서 거점을 밟으면서 버틸 수 있느냐가 핵심이거든요. 왜냐하면 결국에 poking 조합이라는 건 바꿔 말하면 거점을 홀딩할 인원들이 없다는 거고, 동학 선수만 한번 쳐낼 수 있다면 트레이서도 없는 T1은 거점 관리가 매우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동학 선수가 이런 식으로 시간 끌고 변수 보려는 걸 잘 쳐내면서 베르나르 선수가 천천히 영역을 전개하면서 우측 동선을 잡습니다. 자, 팀원들과 함께 가서 거점을 전개하는 게 중요한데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베르나 선수가 수호의 창과 방어과학까지 쓰면서 이 구간을 쥐어주고 핀 선수가 그걸 케어하기 위해서 증폭 매트릭스를 올려줍니다. 이런 선택을 하는 것들이 결국에 우리는 오리사를 올려놓고 거점을 먹을 거고 플로라 선수에게 이쪽 각을 주면서 핀 선수가 케어를 하게 되면 T1이 거점을 밟을 인원이 결국 레킹볼밖에 없다는 걸 이용한 전략인데, 문제는 생각보다 빠르게 제스 선수의 궁이 와버렸고 제스 선수가 이 맵에서 시메트라를 썼다는 거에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광자방벽을 바로 써서 완벽하게 베르나르 선수를 이격시키는 데 성공을 합니다. 이 부분이 사실 제일 컸어요. 트레이서로 바티브리 상대로 고생하거나 혹은 붕 뜨는 게 아니라 어쩔 수 없이 제타가 선택해야 되는 이 좁은 방 안의 동선을 감시포탑과 함께 잘 틀어막아주고, 제타라는 조합이 사실 결국 오리사가 이런 식으로 자리 전개를 할 수밖에 없는데 이건 어쩔 수 없어요. 느린 조합이고 다 같이 밟기엔 분지에서 그냥 다 같이 결국 방벽 없이 얻어맞아 누군가 터져서 그나마 체급이 되는 탱커가 거점을 밟고 영역을 전개해주려면 무조건 필사적으로 수호의 창을 써서 이쪽 공간까지 전개를 해줘야 되는데 이 구간을 빠른 광자방벽으로 완벽하게 갈라놓다 보니까 핀 선수의 증폭 매트릭스를 비롯해서 그냥 베르나르 선수가 터질 수밖에 없는 환경이 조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베르나르 선수가 그냥 다 맞고 결국에 빠지는 과정에서 터질 수밖에 없었고요. 이렇게 너무나 손쉽게 광자방벽까지 써서 한타를 가져온 T1은 이후에 궁극기가 태양작렬, 증폭 매트릭스, 지뢰밭 뭉쳐서 오는 느린 제타의 조합을 잡기 좋은 궁극기들밖에 없었기 때문에 다소 손쉽게 1세트 페어를 가져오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라운드에서 사실 이 부분이 제일 큰데요. 페어는 워낙에 길다 보니까 예전에도 바티 일리알이나 애쉬, 위도우 같은 poking 형태의 영웅들이 많이 나왔다면 나머지 전장들은 사실 좀 비교적 협소하고 poking으로 이득 보기 전에 본인들이 다이브 조합이 물리기 좋은 형태다 보니까 뭐 디바라든지 윈스턴 기반의 뭐 에코, 트레이서 이런 영웅들이 많이 선호되던 전장이거든요. 실제로 T1 같은 경우에는 지금 나오고 있는 이 우물 전장에서 이전에 솜브라 트레이서를 쓴 과거가 있고요. 근데 이날 T1이 제타의 저런 느린 poking 조합을 생각을 해서 들고 온 조합이 또다시 시메의 바티 일리알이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물론 제타 조합이 들어오는 탱커를 쳐내면서 단단하게 체급으로 찍어 누르기 좋은 형태의 조합이지만 일단 가장 큰 단점이 느리고 poking 조합에 굉장히 취약하거든요. 방벽도 없죠. 심지어 캐서디라는 영웅 자체가 reach가 짧기 때문에 어느 정도 붙어야 크랙을 낼 수 있는데 문제는 이 우물맵은 거점 왼쪽에 2층이 있는 형태의 전장이기 때문에 캐서디와 인원들이 봐줄 수 없는 구간들이 존재합니다. 자, 베르나 선수가 맵이 그래도 2층이 있는 곳이다 보니까 지금 디바가 밴이라 쓸 수 있는 픽 중에서 그나마 2층을 갈 수 있는 해저드를 들었거든요. 근데 결국 지금 보시면 비질란테 선수도 그리고 프라우드 선수도 우측에 거점에 있는 2층을 태양석을 깔고 이기적으로 쓰다 보니까 제타가 사실상 쓸 수 있는 곳이 지금 베르나르 선수가 점거하고 있는 이 heal pack방과 거점 옆에 건물, 어떻게 보면 T1이 먹고 있는 곳에 1층이 있거든요. 근데 결국 거점을 먹으려면 또다시 이 거점이 다 노출되어 있는 형태의 전장이기 때문에 지금 스큐드 선수가 이쪽으로 각을 벌리거나 프라우 선수가 이쪽 영역을 먹는 거에 결국 맞을 수밖에 없는 구도가 됐던 게 굉장히 컸습니다. 근데 이런 부분들은 사실 T1이 굉장히 잘한 거에 있죠. T1의 선수들이 이 맵에서 사실 poking 형태의 조합이 엄청나게 좋은 맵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제타 선수들의 특성을 이용해서 극단적인 poking 형태로 게임을 끌고 나가면서 너무나 그냥 편하게 일방적으로 두들기는, 거의 뭐 물리지 않고 그냥 프리 딜을 하는데, 제타는 사실상 이렇게 되면 캐서디와 바티브리를 넣은 만큼 들어오는 레킹볼을 잡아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시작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레킹볼이 이날 일리오스에서 단 2death밖에 안 했을 정도로 동학 선수가 유지를 잘해줘서 제타는 사실상 잡히지 않는 동학을 잡다가 스큐드와 비질란테 그리고 프라우드의 프리 딜에 무너져 내리는 구도가 됐습니다. 제타가 줄 수 있는 영역이 결국 뭉쳐있는 조합이기 때문에 4명이 이런 식으로 라인을 잡고 뭉쳐있는데 스큐드 선수와 비질란테, 프라우 선수가 보시면 넓게 퍼져서 일방적으로 두들기는 형태로 굉장히 운영을 잘하고 있고요. 이런 부분들을 제타가 사실 잡으려면 조금 더 기동성 있는 영웅들, 뭐 루슈라든지 겐지 같은 걸 놓고 아예 그냥 한쪽을 터트렸어야 됐는데 그렇게 하기엔 속도감이 느린 조합이었고, 그리고 무엇보다 2층을 올라갈 수 있는 인원이 베르나르와 핀밖에 없었기 때문에 사실상 전원이 2층을 올라갈 수 있는 수직 기동력을 가지고 있는 T1 상대로 끌려다닐 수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T1도 사실 사고가 없진 않았거든요. 좋은 자리 먹고 계속해서 poking해서 제타의 느린 조합 상대로 굴려나가면서 궁을 뽑아야 되는 한타가, 지금 제타가 오는 걸 보고 스큐 선수가 거리를 벌리고 있는데 제스 선수도 거리를 벌리기 위해 쓴 TP를 인지하지 못하고 갔다가 순식간에 TP가 타지면서, 그리고 그 TP가 끝나면서 스큐 선수 입장에서는 일부러 거리를 벌리려고 shift를 누른 건데 강제로 TP가 타지면서 뭐 혹은 잘못 눌러서 이런 식으로 이제 베르나르 선수에게 아예 노출이 되면서 허무하게 제타에게 거점을 내주는 형태가 나왔거든요. 어떻게 보면 이제 아쉬운 실수인데 이런 장면들이 결국 제타가 궁극기를 아끼고 상대적으로 poking을 덜 맞고 들어오는 한타가 되면서 제타가 거점을 가져가게 되고, 거점을 가져오게 되면 제타의 조합도 나쁘진 않거든요. 결국 poking이란 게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poking할 각과 시간이 있어야 좋은 형태의 조합인데 이 맵은 2층이 거점을 둘러싸고 세 군데 형태에 있는 형태의 맵이다 보니까 이 구간을 먹고 상대를 드리블하면서 거점을 밟고 있는 상대를 삼각에서 때려야 좋은 거지, 결국 상대가 거점을 먹고 있고 우리는 이 poking을 하기 위해 들어가야 하는 형태면 poking 조합의 어떻게 보면 느린 기동성과 부족한 생존력이 더 문제가 될 수밖에 없거든요. 동학 선수가 돌아서 레킹볼로 각을 열어주고 흔들어서 거점을 밟고 적을 뒤로 무르긴 하겠지만 그렇게 빌드업 하는데도 시간이 많이 걸리고요. 물론 T1도 거점을 뺏겼을 때 굉장히 리스크 있는 조합이다 보니까 단순히 이 조합을 한 턴용으로 꺼낸 걸 아니라는 걸 제스 선수가 보여주는데요. 보시면 전략적인 TP를 통해서 결국 poking 조합이 이 구간을 전개하는 게 문제다라는 그런 단점을 상쇄시키기 위해서 순간적인 TP로 아예 넘어가서 각을 전개하는 재밌는 장면들을 좀 선보여주긴 했는데, 자, 지금 보시면 순식간에 프라우 선수와 비질란테 선수가 각을 벌리면서 아까 말한 그 세 가지의 2층 구간을 잡고 제타를 드리블 하려는 형태로 운영을 하는데 제타가 이 부분에 대해서 대처를 좀 잘했기 때문에 99%까지 흘러가는 한타가 되면서 제스 선수의 파라까지 나오게 됐습니다. 제스 선수가 아예 파라를 들고 더한 poking을 들고 나오면서 극단적인 poking 싸움으로 가다 보니까 결국 버티기 전에 집결과 증폭 매트릭스를 모두 썼지만 초장거리 poking에 지뢰밭으로 증폭 매트를 쓸만한 공간을 잠궈버리니까 힘이 좀 빠졌고요. 그리고 이 이후에 제스 선수의 센스가 좀 돋보이는데 사실 파라가 나오게 되면 플로라 선수는 고정적으로 프레아를 들거든요. 실제로 제스 선수가 파라를 드니까 플로라 선수가 석양이 91%였음에도 불구하고 바로 프레아로 바꿔주는 모습이 나오는데, 이거는 사실 이제 캐서디를 든다고 해서 상대가 완전 레킹볼을 제외하고 4명이 극한의 long range poking인데 캐서디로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든 감도 있지만 어쨌든 석양이라는 궁극기가 나쁜 궁은 아닌데 그걸 버리고 바꾼 거거든요. 근데 제스 선수가 플로라 선수가 바꾼 걸 확인하자마자 트레이서로 픽을 바로 변경해주면서 이런 부분에서의 픽 싸움도 제스 선수가 시메트라, 파라, 트레이서로 오가면서 제타의 그런 픽 변경이나 혹은 이제 조합에 대해서 굉장히 날카롭게 픽을 예측하고 노렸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결국 보라고 트레이서가 돌기 시작하는데 본대 캐서디가 빠진 제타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이제 쳐낼 만한 힘이 많이 부족해진 상황이 됐고요. 펠리칸 선수가 마트레이서로 열심히 묶어주고 제스 선수를 실제로 최선을 다해 잡으려고 했지만 제스 선수가 아슬아슬하게 폭풍창을 피해서 살면서 결국 또다시 공간을 최대한 넓게, 지금 보시면 거의 지금 거점을 둘러싸고 T1 선수들이 모두 이제 오각형 모양으로 거점을 바라볼 수 있는 형태로 만든 다음에 상대적으로 느리고 자리 전개가 어려운 제타의 인원들을 하나하나 솎아내면서 완벽하게 poking으로 좀 한타를 가져오는 모습을 T1이 만들게 됩니다.
결국 이날의 경기가 제타가 이제 선택했던 브리기테 조합의 한계를 좀 극명히 보여주는 경기가 됐고요. 이 이후로 제타는 일리아리에게 좀 고생을 하고요. 일리아리 다음에는 이제 뭉쳐있는 조합에 루시우를 넣으면서 어느 정도의 기동성을 갖췄는데 그 뒤에는 벤처에게 좀 고생을 하면서 아쉽게 플레이오프를 4위로 마감하게 됩니다. 지금 보시면 결국 결과적으로 이제 보면 T1이 제타의 조합을 일단 예상을 했던 게 제일 크고요. 그리고 동학 선수가 안 죽고 계속해서 홀딩해주고 흔들어주면서 시간을 끌어줘서 poking에 대한 value가 살아날 수 있었던 것도 굉장히 크고, 스큐드 선수가 워낙에 일리아리를 잘하다 보니까 제타의 느린 브리기테 조합 상대로 상대적으로 협소한 우물전장에서 과감하게 세 군데 2층을 쓰는 일리아리 전략을 꺼내온 것도 굉장히 컸고, 젠스 선수가 센스있게 거점이 먹힌 이후에 TP 운영이 실패하니까 파라를 들어서 아예 초장거리 poking으로 거점을 열어주고, 이후에 파라를 견제하기 위해 프레야를 든 플로라 선수를 예상하고 트레로 바꿔준 것도 다 적중을 하면서 T1이 제타 상대로 정말 본인들이 노린 노림수대로만 흘러갔었던 그런 일리오스가 됐습니다.
풀방송 멤버십으로 모시겠습니다.